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 오늘은 하늘이 미소 짓는 날입니다. 마음을 열면 행운이 스며들고 하늘이 돕는 기운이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흙의 달기운은 마음의 중심을 단단히 잡아주고 금의 일기운은 바라보는 방향을 밝히며 작은 선택에도 복의 조짐이 깃듭니다. 겉으로는 잔잔해 보이지만 그 속에서는 행운의 물결이 느리게 움직이며 당신이 걸어온 길을 은은하게 비춥니다. 오늘은 긍정이 복을 끌어오고 열린 마음이 기회를 잡아당기는 흐름입니다. 오늘의 핵심 테마는 하늘이 돕는 순간을 놓치지 말라는 뜻입니다. 오늘의 운세는 총운, 재물운, 건강운, 애정운, 로또운, 귀인운, 행운요소, 주의카드 한 줄 주문까지 아홉 가지 흐름으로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쥐띠 운세. 총운, 노력의 결과가 드러나는 날이며 그동안 묵묵히 쌓아온 성실함이 앞길을 환하게 비춥니다. 보이지 않던 흐름 속에서도 당신이 해온 선택들이 오늘은 하나씩 형태를 이루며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막혀 보이던 일도 새로운 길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작은 성취도 큰 의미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노력과 시간이 정직하게 돌아오는 운이니 흐름을 믿고 천천히 걸으면 됩니다. 당신의 성실함이 가장 큰 복을 여는 날입니다. 재물은 금전의 흐름이 안정적이며 기대했던 보상이 조용히 들어올 수 있는 날입니다. 지출보다 수입 흐름이 우위에 서며 전체적인 균형이 매우 좋습니다. 문서나 계약 문제에서 신중함을 유지하면 금전적으로 유리한 방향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큰 변화보다는 확실한 안정에 가까운 재물운입니다. 건강운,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회복되며 컨디션이 자연스럽게 조절되는 흐름입니다. 무리한 움직임을 피하면 긴장감이 줄고 피로가 빠르게 풀립니다. 따뜻한 음식이나 느린 호흡이 건강운 전체를 밝게 해줍니다. 오늘은 균형 잡힌 생활 리듬이 큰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 대화가 부드럽게 이어지고 당신의 진심이 상대에게 자연스럽게 전달되는 날입니다. 새로운 인연은 부담 없는 대화 속에서 설렘이 생기고 기존 관계는 감정의 깊이가 편안하게 정리됩니다. 오늘은 마음을 열수록 사랑의 흐름이 따뜻해집니다. 로또운, 기대보다 작은 행운이 따라올 수 있으며 흐름을 즐기면 기쁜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귀인운, 시옷과 이응 초성을 가진 이가 조언이나 기회를 건네며 귀인의 역할을 합니다. 행운 요소, 하늘색, 숫자 이, 육, 십일. 하늘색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숫자 이와 육과 십일은 노력의 결실이 드러나는 순간 판단을 선명하게 하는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완성의 파동카드가 떠오르니 마지막 부분을 세심하게 다듬으면 결과가 더욱 크게 돌아옵니다. 한 줄 주문, 노력한 만큼 빛나는 결실을 받아들이세요. 오늘의 소띠 운세. 총은 새로운 기회가 눈앞에 다가오는 날이며 당신의 선택이 흐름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동안 기다리던 변화의 조짐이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고 상황이 자연스럽게 당신 쪽으로 기울기 시작합니다. 움직임이 많지 않아도 기회가 문을 두드리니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오늘은 하늘이 내미는 손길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운입니다. 새로운 길이 준비되어 있는 날입니다. 재물운 금전운이 상승하는 흐름이며 작은 수익이라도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기운입니다. 투자나 계약을 고려한다면 무리하게 확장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선택이 큰 도움을 줍니다. 지출 부분에서도 균형이 잘 잡혀 있어 부담이 적고 이익을 지키는 데 유리한 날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회를 품은 안정입니다. 건강운, 컨디션이 차분하게 유지되고 부담이 크게 줄어드는 흐름입니다. 마음의 무게가 가벼워져 몸도 자연스럽게 회복되고 일상 리듬이 안정됩니다. 오늘은 몸보다 마음의 균형이 건강을 결정짓습니다. 애정운, 새로운 인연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며 가벼운 대화가 깊은 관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기존 관계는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 찾아오며 안정감이 커집니다. 오늘은 인연의 문이 자연스럽게 열리는 날입니다. 로또운, 밝은 흐름 속에서 소소한 행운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귀인운, 기역과 미음 초성을 가진 이가 새로운 기회를 알려주거나 방향을 밝혀주는 귀인으로 나타납니다. 행운 요소, 노란색, 숫자 삼, 팔, 십이. 노란색은 기회를 끌어당기고 숫자 삼과 팔과 십이는 새로운 흐름이 열리는 순간 판단을 맑게 도와주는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선택의 순간 카드가 떠오르니 갈림길에서는 과욕보다는 평온한 마음으로 결정하는 것이 더 큰 복을 가져옵니다. 한 줄 주문, 열린 마음이 새로운 기회를 불러옵니다. 오늘의 호랑이띠 운세. 총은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중심을 잡아야 하는 날이며 감정의 파동이 크면 판단에 흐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속도를 늦추고 마음의 떨림을 가라앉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감정적인 말이나 행동은 불필요한 오해를 만들 수 있으니 신중한 태도가 복을 지킵니다. 조용히 중심을 잡으면 흐름은 자연스럽게 당신 편으로 돌아옵니다. 오늘은 감정 관리가 모든 복을 결정짓는 운입니다. 재물운, 금전운은 무난하게 이어지지만 충동적인 지출만 피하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문서나 계약은 꼼꼼한 확인이 필요하며 감정적인 순간에 결정을 내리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지출 대비 수입은 안정적으로 이어지니 큰 문제는 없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안정 속의 주의입니다. 건강운, 감정의 긴장이 몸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날입니다. 과한 활동보다 휴식이 더 큰 효과를 주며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수분 섭취와 가벼운 스트레칭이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내면의 균형이 건강의 핵심입니다. 애정운, 감정의 기복이 상대에게 그대로 전달될 수 있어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인연은 천천히 다가갈수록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기존 관계는 오해가 생길 수 있으나 대화로 충분히 풀립니다. 오늘은 진심보다 안정된 감정 표현이 더 큰 복을 만듭니다. 로또운, 기대는 크지 않지만 작은 행운은 따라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귀인운, 이응과 니은 초성을 가진 이가 감정 정리에 도움을 주는 귀인으로 나타납니다. 행운 요소, 보라색, 숫자 일, 오, 십사. 보라색은 감정의 흔들림을 줄여주고 숫자 일과 오와 십사는 불안한 순간 중심을 잡아주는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감정의 파동카드가 떠오르니 마음의 물결을 조절하면 모든 흐름이 부드러워집니다. 한 줄 주문, 마음을 다스리면 하늘의 복이 드러납니다. 오늘의 토끼띠 운세. 총은 귀인의 손길이 닿는 날이며 당신이 놓치고 있던 흐름을 누군가가 자연스럽게 열어주는 기운이 강합니다. 도움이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들어오고 작은 조언조차 하루의 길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스스로 해결하기 어려웠던 부분도 다른 사람의 한마디로 정리가 되고 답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오늘은 사람의 인연이 곧 복이 되는 운이니 열린 마음으로 조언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하늘이 귀인을 보내 당신의 발걸음을 돕는 날입니다. 재물은 금전의 흐름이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막혀있던 금전 문제가 해결의 실마리를 찾는 날입니다. 기다리던 정산이나 지연된 수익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으며 새로운 수입의 문도 열릴 수 있습니다. 지출도 균형을 이루어 부담이 적고 금전 전체의 흐름이 정돈됩니다. 오늘은 재물운에 귀인의 기운까지 더해져 매우 긍정적인 날입니다. 건강운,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안정을 찾아가며 무리 없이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심호흡이 긴장을 풀어주고 컨디션을 더 맑게 만들어줍니다. 오늘은 정신적인 피로보다 육체의 피로를 더 잘 회복시키는 기운이 있으니 휴식을 잘 활용하면 좋습니다. 애정운, 관계가 부드럽고 따뜻하게 이어지는 흐름이며 귀인이 감정적인 문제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은 주변의 소개나 도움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될 가능성이 크고 기존 관계는 감정의 불안정이 사라지면서 편안함이 찾아옵니다. 오늘은 관계에서 도움이 큰 키워드입니다. 로또운 흐름이 나쁘지 않으며 작은 행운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기운입니다. 귀인운, 기역과 시옷초성을 가진 이가 조언 연결 도움으로 귀인의 역할을 하며 당신의 길을 열어줍니다. 행운 요소, 녹색, 숫자 이, 칠, 십사. 녹색은 마음의 안정을 돕고 숫자 이와 칠과 십사는 귀인의 손길이 닿는 순간 판단을 밝게 해주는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도움의 파동카드가 떠오르니 스스로만 해결하려 하지 말고 들어오는 조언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이 복을 극대화합니다. 한 줄 주문, 귀인의 손길이 당신의 길을 밝힙니다. 오늘의 용띠 운세. 총은 금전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이며 기대보다 더 빠르고 명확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는다면 수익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금전 문제에서 안정감을 크게 느끼게 됩니다. 오늘은 움직인 만큼 얻는다는 기운이 강하며 주저하지 않는 태도가 큰 복을 만듭니다. 변화의 흐름이 빠르게 들어오니 열린 마음으로 대응하면 좋습니다. 오늘은 재물과 기회의 문이 동시에 열리는 날입니다. 재물은 매우 좋은 흐름으로 금전의 상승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기다리던 계약이나 정산이 진행되며 수익의 폭이 이전보다 넓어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제안이나 투자 기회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으며 신중하게 판단하면 좋은 결과가 뒤따릅니다. 지출 역시 부담 없이 관리되어 균형이 매우 좋습니다. 오늘은 재물운이 빛나는 날입니다. 건강운 활력이 높아지고 체력 회복도 빠르게 이루어지는 흐름입니다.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활동량이 많아도 무리가 크지 않으며 정신적인 에너지도 강합니다. 다만 과한 활동만 조심하면 건강운은 매우 좋게 유지됩니다. 애정운, 감정의 흐름이 따뜻하게 이어지고 관계가 자연스럽게 안정되는 운입니다. 새로운 인연은 가볍지만 긍정적인 시작을 할 수 있으며 기존 관계는 서로에 대한 신뢰가 한층 더 커집니다. 감정적 부담이 줄어들어 관계 전반이 밝아지는 흐름입니다. 로또운 기대 이상의 소소한 성과나 작은 행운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귀인운, 디귿과 이응 초성을 가진 이가 금전 일 계약 문제에서 귀인의 역할을 하며 흐름을 크게 돕습니다. 행운 요소, 금색, 숫자 사, 구, 십칠. 금색은 기회의 문을 밝히고 숫자 사와 구와 십칠은 금전의 흐름이 움직이는 순간 판단을 정확하게 만들어주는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흐름의 선택카드가 떠오르니 기회를 잡되 무리한 확장은 피하는 것이 복을 지킵니다. 한 줄 주문, 금전의 문이 밝게 열리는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뱀띠 운세. 총은 사람 사이의 신뢰가 강화되는 날이며 관계 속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말이나 행동이 서로의 마음을 더 단단하게 연결하고 작은 배려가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신뢰가 쌓이는 순간 오랫동안 막혀있던 문제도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관계 속 진심이 가장 강한 힘으로 작용하는 운입니다. 당신의 진심이 상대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안정적이며 사람의 도움이나 조언이 재물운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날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면 흐름이 더 단단해지고 조용한 수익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큰 변화는 아니지만 안정 속에서 성장하는 금전운입니다. 문서나 계약 문제는 신뢰를 기반으로 한 협의가 좋은 결과를 이끌어냅니다. 건강운, 마음이 안정되며 몸도 자연스럽게 가벼워지고 컨디션이 회복됩니다. 스트레스가 줄어들어 전반적인 건강 흐름이 좋고 규칙적인 리듬을 유지하면 더 나아집니다. 따뜻한 음식이나 휴식이 긴장을 풀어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애정운, 감정이 부드럽게 이어지고 관계 속 신뢰가 강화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새로운 인연은 자연스럽고 편안한 대화로 이어지며 기존 관계는 감정의 균형이 잘 맞아 오해가 풀립니다. 오늘은 대화와 진심이 사랑을 더 깊게 만드는 날입니다. 로또운, 무난하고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작은 행운은 충분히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귀인운, 미음과 시옷초성을 가진 이가 신뢰회복 또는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며 귀인의 역할을 합니다. 행운 요소 하늘색, 숫자 일, 칠, 십삼. 하늘색은 마음을 평온하게 하고 숫자 일과 칠과 십삼은 관계 속 신뢰가 강화되는 순간 중심을 잡아주는 길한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신뢰의 문카드가 떠오르니 진심을 담은 말과 행동이 모든 복을 크게 키웁니다. 한 줄 주문, 신뢰는 마음의 문을 밝히는 가장 큰 복입니다. 오늘의 말띠 운세. 총은 긍정적인 마음이 복을 부르는 날이며 당신의 시선이 밝아질수록 흐름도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작은 일에서도 기쁨이 생기고 마음을 가볍게 하면 예상보다 더 큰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부담을 덜어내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태도가 길을 여는 핵심입니다. 하늘의 기운이 당신을 돕고 있으니 지나친 걱정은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마음의 밝음이 곧 복의 문을 열어주는 날입니다. 재물운 금전의 흐름이 안정적이며 지출 대비 수입의 균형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소비만 줄이면 금전운이 더욱 밝아지고 조용한 수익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문서나 계약 문제는 성급한 판단만 피하면 실수 없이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밝고 안정적인 흐름입니다. 건강운, 몸의 순환이 좋아지고 컨디션이 한층 가벼워지는 날입니다. 기분 좋은 움직임이 몸과 마음 모두의 활력을 불어넣어 하루가 편안하게 이어집니다. 과한 운동보다 적당한 활동이 건강에 더 큰 도움이 되고 피로도 금방 회복됩니다. 오늘은 몸과 마음이 자연스럽게 밝아지는 흐름입니다. 애정운, 감정의 온도가 부드럽게 올라가는 날이며 상대와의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새로운 인연은 밝은 분위기에서 시작될 가능성이 크고 기존 관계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관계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오늘은 진심과 긍정의 표현이 사랑을 크게 확장하는 운입니다. 로또운, 작은 행운이 따라올 가능성이 높으며 기분 좋은 흐름 속에서 즐거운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귀인운, 니은과 이응 초성을 가진 이가 당신의 생각을 밝히고 방향을 선명하게 해주는 귀인으로 나타납니다. 행운 요소, 주황색, 숫자 이, 오, 십. 주황색은 활력과 긍정을 불어넣고 숫자 이와 오와 십은 마음을 밝게 하는 순간 흐름을 더욱 안정시키는 길한 신호입니다. 주의카드, 마음의 균형 카드가 떠오르니 긍정 속에서도 중심을 유지하면 더 큰 복이 스며듭니다. 한 줄 주문, 밝은 마음이 오늘의 복을 불러옵니다. 오늘의 양띠 운세. 총은 새로운 인연이 시작되는 날이며 사람 사이에서 흐름이 부드럽고 따뜻하게 이어집니다. 스치듯 지나가는 인연도 의미 있는 연결이 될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소개나 만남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마음을 열수록 더 많은 기회가 들어오고 인연이 자연스럽게 확장됩니다. 사람의 기운이 당신을 도와주는 날이니 가벼운 대화도 소중하게 받아들이면 좋습니다. 오늘은 인연이 활짝 열리는 운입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은 안정적이며 지출보다 수입의 상승 기운이 조금 더 강하게 들어옵니다. 새로운 소식이나 연결이 금전적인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출 관리가 수월해지고 경제적인 부담이 줄어들며 돈의 흐름이 부드럽게 정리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작은 기회가 크게 변하는 흐름입니다. 건강운, 활동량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고 몸의 활력이 좋아지는 날입니다. 너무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움직이면 체력이 더욱 안정되고 기분도 편안해집니다. 수분 보충과 규칙적인 휴식이 건강운을 밝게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몸이 가볍고 정신도 안정되는 흐름입니다. 애정운, 새로운 인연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고 감정의 흥미와 설렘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기존 관계는 서로의 감정이 깊어지고 따뜻한 교류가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마음을 열면 사랑의 방향이 자연스럽게 빛을 찾습니다.
로또운 흐름이 좋고 작은 행운이 기대되는 날입니다. 귀인운, 이음과 지읒 초성을 가진 이가 새로운 인연 기회 소개를 통해 귀인의 역할을 합니다. 행운 요소 핑크색, 숫자 일, 칠, 십삼. 핑크색은 인연의 흐름을 부드럽게 하고 숫자 일과 칠과 십삼은 새로운 연결이 시작되는 순간 마음을 더 밝히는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새로운 연결 카드가 떠오르니 마음의 문을 닫지 말고 다가오는 흐름을 편안하게 받아들이면 복이 커집니다. 한 줄 주문, 열린 마음이 새로운 인연을 불러옵니다. 오늘의 원숭이띠 운세. 총은 기대 이상의 성과가 따라오는 날이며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작게 시작한 일도 예상보다 빠르게 정리되거나 크게 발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노력 이상의 결과가 드러나는 기운이라 흐름을 믿고 움직이면 좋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자연스럽게 좋은 방향으로 이어지고 주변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돌아옵니다. 오늘은 기대 이상의 복이 드러나는 길한 날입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이 좋고 계획한 일을 통해 수익이 확대되는 흐름입니다. 이전보다 한 단계 상승된 금전 기운으로 움직이며 작은 이익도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계약문서 정산 관련 문제도 순조롭게 진행되어 안정감이 큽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확대와 성과의 흐름입니다. 건강운 컨디션이 좋고 기운이 상승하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평소보다 활력이 좋아 활동량이 늘어도 큰 부담이 없고 피로 회복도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오늘은 정신적 에너지와 신체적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는 날입니다. 애정운, 감정 흐름이 부드럽고 상대와의 대화가 잘 이어지는 운입니다. 새로운 인연은 자연스럽게 가까워질 수 있고 기존 관계는 감정의 따뜻함이 깊어지는 흐름입니다. 오늘은 말보다 분위기가 관계를 이끄는 힘이 됩니다. 로또운 기대 이상의 소소한 행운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귀인운, 미음과 키읔 초성을 가진 이가 성과를 키워주는 조언이나 기회를 제시하는 귀인으로 나타납니다. 행운 요소 파란색, 숫자 삼, 팔, 십오. 파란색은 집중력과 판단력을 높여주고 숫자 삼과 팔과 십오는 성과가 드러나는 순간 흐름을 더 밝히는 길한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성과의 계단 카드가 떠오르니 좋은 흐름이라도 방심하지 말고 마지막까지 정돈하면 복이 더 크게 들어옵니다. 한 줄 주문, 기대 이상의 성과가 당신의 길을 밝힙니다. 오늘의 닭띠 운세. 총은 계획한 일에 좋은 흐름이 이어지는 날이며 당신의 선택들이 안정적으로 연결되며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오랫동안 고민하던 일도 정리가 되거나 해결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잡히기 시작합니다. 작은 추진력만 더해도 결과가 보이는 날이니 과한 걱정보다는 차분한 실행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계획의 실현력이 높아지는 운이므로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면 됩니다. 하늘의 기운이 당신의 걸음을 부드럽게 돕는 날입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이 안정적으로 이어지며 지출 대비 수입이 균형을 잘 맞춥니다. 기다리던 정산이나 수익이 들어오거나 금전적인 부담이 줄어드는 흐름입니다. 계약문서, 금전 결정에서 신중함을 잃지 않으면 실수 없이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안정정리 확인 중심의 흐름입니다. 건강운, 컨디션이 안정적이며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과한 활동보다는 적당한 움직임과 규칙적인 생활이 건강운을 더욱 좋게 만듭니다. 마음의 긴장을 풀면 몸도 자연스럽게 회복되는 흐름입니다. 애정운, 관계가 안정적이며 감정의 조화가 잘 맞는 날입니다. 새로운 인연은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흥미로 시작될 수 있고 기존 관계는 대화 속에서 오해가 풀리며 감정이 더욱 따뜻해집니다. 상대의 진심이 편안하게 느껴지고 관계의 흐름도 매끄럽게 이어집니다. 로또운 흐름이 나쁘지 않고 작은 기쁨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귀인운, 디귿과 미음 초성을 가진 이가 계획 방향성이나 결정에 도움을 주는 귀인으로 나타납니다. 행운 요소, 베이지색, 숫자 일, 사, 십육. 베이지색은 안정감을 주고 숫자 일과 사와 십육은 계획을 실현하는 순간 마음을 맑게 하는 길한 신호입니다. 주의카드, 실행의 문카드가 떠오르니 마지막 확인을 신중하게 하면 흐름은 더욱 완벽하게 이어집니다. 한 줄 주문, 계획을 실행하면 복이 흐름을 따라옵니다. 오늘의 개띠 운세. 총운 사람 관계가 원만해지는 날이며 오해가 풀리고 대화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맑아집니다. 그동안 어색했던 관계도 부드럽게 정리되며 당신의 진심이 상대에게 잘 전달됩니다. 오늘은 한마디의 따뜻한 말이 하루 전체를 밝게 만들고 관계의 결을 고르게 맞춰줍니다. 사람과의 흐름이 좋아지니 협력, 소통, 교류가 모두 안정적으로 이어집니다. 오늘은 관계가 복이 되는 운입니다. 재물운 금전 흐름이 매우 안정적이며 계획한 지출과 수입이 균형을 맞추는 날입니다. 갑작스러운 변화 없이 조용한 형태의 수익이 들어올 수 있고 지출도 부담 없이 관리됩니다. 큰 성취는 아니더라도 안정과 유지에 초점이 맞춰져 금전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편안한 흐름입니다. 건강운, 마음의 안정이 몸의 컨디션까지 부드럽게 만들며 피로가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찬찬한 움직임이 건강에 좋은 영향을 주며 무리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 섭취만 잘해도 몸의 균형이 더 안정됩니다.
애정운, 관계 속에서 편안함이 깊어지고 서로의 마음을 더 따뜻하게 이해할 수 있는 날입니다. 새 인연은 안정적인 분위기에서 발전하고 기존 관계는 감정의 깊이가 자연스럽게 더해집니다. 작은 배려가 감정의 균형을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로또운 크지 않지만 흐름 속에서 소소한 행운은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귀인운, 이응과 비읍 초성을 가진 이가 관계 문제나 감정 조율에서 귀인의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행운 요소, 초록색, 숫자 이, 육, 십이. 초록색은 마음의 균형을 잡아주고 숫자 이와 육과 십이는 사람 관계가 풀리는 순간 올바른 판단을 돕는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소통의 창 카드가 떠오르니 대화를 피하지 말고 부드럽게 이어가는 것이 복을 크게 키웁니다. 한 줄 주문, 따뜻한 대화가 오늘의 흐름을 밝힙니다. 오늘의 돼지띠 운세. 총은 오래된 고민이 해결되는 날이며 마음에 쌓여있던 무게가 자연스럽게 가벼워집니다. 그동안 답을 찾지 못했던 문제가 방향을 잡기 시작하고 흐름 속에서 해결 실마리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오늘은 고민이 풀리면서 새로운 움직임을 시작할 수 있는 기운입니다. 하늘이 당신의 마음을 가볍게 하는 날이니 걱정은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문제가 풀리는 순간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재물운 금전운이 안정되고 해결되지 않던 재정 문제가 정리되거나 진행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수입보다 지출이 조금 더 많아 보이더라도 곧 균형이 맞춰지는 흐름이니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계약이나 문서 문제도 서서히 정리되는 기운이며 불필요한 지출이 줄어듭니다. 오늘은 정리와 안정을 중심으로 한 금전운입니다. 건강운, 심리적인 부담이 사라지면서 몸도 가벼워지는 날입니다. 피로가 줄어들고 컨디션이 안정되며 깊은 휴식이 큰 도움이 됩니다. 과한 운동보다는 쉬는 것이 건강운을 더 좋게 만듭니다. 애정운, 감정의 오해가 풀리고 관계가 부드럽게 정리되는 흐름입니다. 새로운 인연은 편안한 대화에서 시작될 수 있고 기존 관계는 갈등이 사라지며 안정적인 분위기로 이어집니다. 오늘은 감정의 부드러운 정리가 사랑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로또운 기대보다 작지만 흐름 속에서 작은 기쁨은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귀인운, 니은과 시옷초성을 가진 이가 고민 해결의 계기를 만들어주는 귀인으로 나타납니다. 행운 요소 하늘색, 숫자 삼, 팔, 십사. 하늘색은 마음의 고요를 돕고 숫자 삼과 팔과 십사는 고민이 풀리는 순간 판단을 맑게 하는 상징입니다. 주의카드, 해결의 열쇠 카드가 떠오르니 지금 떠오르는 실마리를 놓치지 않으면 복이 더 빠르게 들어옵니다. 한 줄 주문, 오래된 고민이 풀리니 마음의 문을 가볍게 여세요. 하늘의 서책을 두 번 누르고 댓글로 당신의 소원을 적어주세요.
구독자분들을 위해 매일 치성과 정성을 드립니다. 종모양 알림 설정을 통해서도 천기누설 운세 영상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천기누설 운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